조경기술사 백삼십육 회 삼 교시 삼. 습지. 보전 및 복원 재생을 위한 습지 유형 중 연안습지, 인공습지, 내륙습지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개요. 일. 정의. 습지 wetland는 일시적 또는 영구적으로 담수, 기수, 염수가 존재하며 토양이 포화되어 특수한 식생, 습생식물이 서식하는 생태계를 말한다. 람사르 협약 제일 조 자연적 또는 인공적, 영구적 또는 일시적인 습한 지역. 이. 의. 습지는 생물 다양성 보전, 수질 정화, 홍수 조절, 탄소 저장 등 생태계 서비스의 핵심 공간이며 도시 및 농촌 환경에서 기후변화 대응형 생태 인프라로서의 가치가 높다. 삼. 분류 기준. 지형적 위치와 형성 원인에 따라 일반적으로 연안습지 coastal wetland, 내륙습지 inland wetland, 인공습지 constructed wetland로 구분된다. 본론. 일. 연안습지 coastal wetland. 일. 정의. 해안선 인근에 형성된 조간대, 염습지, 갯벌 등으로 해수의 간만차 영향을 받는 습지이다. 이. 특성. 조석에 의해 주기적으로 침수 노출 반복. 염생식물, 칠면초, 해홍나물 등 및 저서생물 서식. 해양 및 육상 간 물질순환의 경계 역할. 고농도의 유기물 분해 및 질소인의 제거 기능 우수. 삼. 생태적 기능. 어패류 산란 서식처 제공 생물 다양성 핵심지. 파랑 완충 및 해안 침식 방지. 탄소 저장 블루 카본 역할. 사. 보전 및 복원 방안. 간척지 복원사업. 예. 시화호 새만금 일부 구역. 염습지 복원 시 수문체계 조석 흐름 복원 필수. 해안방조제 주변의 완충녹지, 완충습지 조성. 오. 사례. 순천만 강화도 갯벌, 창녕 우포늪 인근 염습지 등. 이. 내륙습지 inland wetland. 일. 정의. 하천, 호소, 저지대 등 육지 내부에 형성된 담수성 습지이다. 자연적인 지형함몰, 범람, 지하수 유입 등에 의해 생성된다. 이. 특성. 담수 기반 습지로 염분 영향 없음.
수심이 얕고 식생 밀도 높음. 수문 변화에 민감하며 계절적 건 습주기 존재. 삼. 생태적 기능. 수질 정화 및 오염물질 흡착, 홍수 조절, 저류 기능, 조류 양서류의 주요 서식지, 토양 내 유기탄소 저장. 사. 보전 및 복원 방안. 하천 제방 내 자연습지 복원, 저류지 범람지 활용한 자연형 수변 복원, 불법 매립 농경지 전환지의 복원 관리. 오. 사례. 창녕 우포늪 담양 창평습지 진천 미호강 습지. 삼. 인공습지 Constructed wetland. 일. 정의. 수질정화, 홍수저감, 생물서식 등을 목적으로 인위적으로 조성된 습지. 자연형 복원과 달리 기능 중심의 설계형 습지. 이. 유형 분류. 표면 유동형 에프더블유에스 Free Water Surface Type. 수면 노출형 경관 조류 서식에 적합. 지하유동형 에스에프에스 Subsurface Flow Type. 인공기질을 통한 여과 정화 기능 우수. 복합형 Hybrid Type. 수질 정화와 생태 서식 기능을 통합. 삼. 특성. 설계 목표에 따라 체류시간, 기질, 식생 조합 조절 가능. 유지관리가 필요하지만 지속적인 정화 저류 기능 제공. 사. 생태적 기능. 오염물질 제거. 질소, 인, 중금속 등. 도시 비점 오염 저감 및 유출수 완화. 조류, 곤충 등 생태 서식지 제공. 오. 보전 및 복원 활용 방안. 도시 수변공원 내 비점 오염 저감형 인공습지 도입. 하수처리수 방류지 전처리용 생태습지 활용. 자연습지와 연결한 복합형 생태 네트워크 구성. 육. 사례. 안산 갈대습지공원. 하수처리수 정화형. 서울 난지항 강공원 인공습지. 결론. 습지는 생물 다양성과 수질 정화, 탄소 저장 등 다차원적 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하는 핵심 인프라로 도시와 농촌의 탄소 중립 및 생태 복원 계획의 중심축이다.
연안습지는 해양, 육상 경계의 물질순환과 탄소 흡수, 내륙습지는 담수성 생태계의 조절 기능, 인공습지는 인간 활동에 의한 훼손을 보완하는 기술적 복원 수단으로 상호 보완적 관계를 이룬다. 향후 조경계획에서는 자연습지의 보전과 인공습지의 기능적 설계를 병행하여 생태계 서비스 중심의 통합적 습지 관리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 끝.